대통령 선거가 이제 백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KBS 전주방송총국이 전북도민을 대상으로 최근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 대선 후보 지지도에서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를 크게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안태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내일이 대통령 선거일이라면 누구를 찍을 건지 전북 지역 유권자에게 물어봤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후보 오십칠 점 육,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 구 점 칠, 정의당 심상정 후보 사 점 일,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 삼 점 삼, 새로운 물결 김동연 후보 영 점 팔 퍼센트입니다. 투표할 후보가 없다 십칠 점 오, 모름 또는 무응답 오 점 팔 퍼센트로 부동층 비율이 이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이 후보는 전북 모든 지역에서 고른 지지를 얻으며 윤 후보를 크게 앞섰지만 삼십 대 이하에서 전체 평균보다 낮은 지지율을 보여 청년 지지층이 상대적으로 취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열여덟 살에서 스물아홉 살 사이 응답자의 사십칠 점 삼, 삼십 대 응답자의 삼십육 점 사 퍼센트는 투표할 후보가 없다거나 모름 무응답을 택했습니다. 어느 정당을 지지하는지도 물었습니다. 민주당 오십구 점 일, 국민의힘 십일 점 삼, 정의당 육 점 이, 국민의당 이 점 일, 열린민주당 사 점 사, 지지정당 없음 십사 점 구, 모름 무응답 일 점 삼 퍼센트입니다. 지난 이월 조사 때와 비교하면 민주당의 지지도는 이 점 이 퍼센트포인트 오른 것에 반해 국민의힘은 팔 점 이 퍼센트포인트 올라 상승폭이 두드러졌고 지지정당이 없다는 응답 비율은 십 퍼센트포인트 가까이 줄었습니다. 연령대가 높을수록 민주당 지지세가 강했고 국민의힘은 다른 연령대에 비해 삼십 대 이하 청년층에서 상대적으로 많은 지지를 받았습니다. 이번 여론조사는 케이비에스 전주방송총국이 한국리서치에 의뢰 지난 이십이일부터 이틀 동안 전북 거주 만 열여덟 살 이상 남녀 팔백 명을 대상으로 통신 삼 사가 제공하는 휴대전화 가상번호를 이용한 전화 면접 조사로 실시됐으며 응답률은 십육 점 팔 퍼센트입니다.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오 퍼센트 포인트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면 됩니다. KBS 뉴스 안태성입니다.